pinkfong.
슈퍼 구조대!
출동! <laughs> pinkfong 슈퍼 구조대!
아무나 따라가면 안 돼요.
그래서 어제 불꽃놀이를 보러 갔는데
엄청 멋있었어요.
그런데 아휴, 부름부름이 사라져서 찾아봤더니 처음 보는 자동차 아저씨를 따라가고 있더라니까요.
뭐? 그러면 안 돼.
아저씨가 재밌는 걸 보여준다고 해서.
재밌는 걸 보여준대도 아무나 따라가면 안 돼. 알겠지?
네.
둘 다 꼭 명심해.
네.
자, 그럼 난 이만 마을 순찰을 가야겠다.
어? 저도 같이 갈래요.
저도요.
<laughs> 그래, 그럼 출발하자.
네, 출발.
안녕 꼬마 친구. 이모 기억나지? 너희 엄마 친구야. 집까지 태워줄게.
누구세요?
나야 나.
누구세요?
괜찮아.
누구세요?
자, 괜찮다니까.
멈춰! 따라가면 안 돼!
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따라가면 안 돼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
절대로 아무나 따라가면
안 돼요.
안녕 꼬마 친구, 내가 도와줄까? 나는 착한 아저씨, 집까지 태워줄게.
누구세요?
나야 나.
누구세요?
괜찮아.
누구세요?
자, 괜찮다니까.
멈춰! 따라가면 안 돼!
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따라가면 안 돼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
절대로 아무나 따라가면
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따라가면 안 돼요. 크게 외쳐요.
절대로 아무나 따라가면
안 돼요.
기억해요. 아무리 친절하게 다가온다 하더라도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면
안 돼요.
우리가 친구를 도와줬어.
맞아. 배운 대로 낯선 차는 따라가지 말라고도 알려주고. 잘했죠?
그래, 잘했어. 도와줘서 고마워, 얘들아.
<laughs>
절대 아무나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 항상 기억하자.
당연하죠.
그럼요.
그래, 그래. <laughs>
레디! 로저! 포레스트! 클라우디아! pinkfong 슈퍼구조대!
레디, 준비됐어?
응, 준비됐어.
좋아. <laughs> 구독 버튼 누르기 미션 완료!